사실 최근에 한국 영화 부진의 그 침체의 길을 약간 깬 그 상징적 영화로서 서울의 봄이 지금 그 관련 경제 측과들이 상상하고 있는데, 이제 그런 걸 보면요. 이제 그런 걸 보면은 그만큼 한국의 그 영화 시장에 좀 제대로 된, 그러니까 흥행할 수 있는 영화 제작 혹은 영화 제작사와 관련된 그 돈 투자자들이 각광을 받고 있다, 이렇게 봐야죠. 그러니까 한국의 영화계가 최근에 좀 많이 부진했던 만큼 그러니까 얼마나 팔리는 영화를 만드냐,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 민감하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. 앞으로 그래서 팔리는, 그러니까 영화 자체가 팔리는 영화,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잘 팔리는 영화를 만드는 제작자 혹은 투자자들을 찾아 나서는 증권가의 움직임이 심화될 것이다, 이렇게 판단되네요.